경주시 인왕동 반월성과 대릉원 사이 벌판에 첨성대는 우뚝 서 있다. 7세기 중반 신라 선덕여왕대에 세워진 이후 1300여 년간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첨성대. 그 세월 동안 단 한 번의 보수나 개축도 없었다. 그래서 첨성대는 지금까지 남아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로 평가받고 있다. 가장 오래된 천문대인 첨성대. 첨성대는 지어질 당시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가? 현재 첨성대는 상단부가 북쪽으로 약 6cm 정도 기울어져 있다. 제작진은 첨성대를 정밀 실측하기로 했다. 작업 방식은 3D 스캔 방식. 3D 스캔이란 대상물에 레이저를 정밀하게 발사하여 그것의 반사를 통해 데이터를 구하는 최첨단 실측 방식이다. 3D 스캔으로 얻은 결과를 토대로 우린 디지털화된 첨성대 실물을 가질 수 있게 됐다. 실측 결과 첨성대의 몸통 높이는 9.108m, 맨 아랫단 지름은 4.93m, 맨 윗단 지름은 2.85m였다. 모두 381개의 돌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체 무게는 무려 264톤이었다. 이런 구조물이 지금껏 견딘 비결은 무엇일까? 우리는 먼저 첨성대 지하의 지층 구조에 주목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첨성대가 위치한 곳이고, 쪽에서 서쪽으로 경사가 져 있고 동쪽에서.
지하 투과 레이더 탐사법으로 첨성대 지층 구조를 조사해보기로 했다. 조사 결과 첨성대 지하와 그 주변은 인공적으로 기반을 다진 것이 확인됐다. 즉 1.5m 이상 땅을 파서 큰 돌을 채웠는데, 특히 첨성대 바로 아래에는 더 많은 돌들이 채워져 있었다. 이 기초가 첨성대를 버티게 한 비결의 하나였다. 그리고 첨성대 몸체 안, 놀랍게도 흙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
첨성대에 난 창 높이까지 채워진 내부의 흙. 이것이 첨성대를 지탱한 또 다른 비결이었다. 첨성대를 구성하는 돌들은 밖에서 보기와는 달리 안으로 길게 뻗어 있는데, 첨성대 안의 흙이 이 돌들을 잡아주고 있는 것이다. 첨성대 내부의 흙은 굵은 자갈과 섞여 있는데, 이는 배수를 위한 고려로 보인다. 순수하게 흙으로만 채웠을 경우 빗물에 젖은 흙은 오히려 첨성대 외벽을 밖으로 밀어낼 수도 있었을 것이다. 흙으로 채워진 하단부. 그렇다면 상단부에는 어떤 구조적 비밀이 숨어 있을까? 최초로 촬영한 첨성대 상단 내부. 첨성대 상단 내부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장대석, 즉 원통형의 구조를 가로지른 길다란 돌이다. 우물정자를 이룬 이들 장대석이 둥근 구조를 잡아주어 첨성대의 견고함을 더하고 있다. 첨성대의 몸체를 비집고 나온 돌. 이들은 외부로 돌출된 장대석의 끝부분인 것이다. 튼튼한 기초와 하단부 몸체 안의 흙, 그리고 상단부 정자석과 안정된 곡선. 첨성대는 이 모든 것을 고려한 치밀한 설계에 의해 만들어졌다. 1300여 년 비바람과 지진을 견딘 첨성대의 비결. 그것은 신라 건축과학의 개가였다.